아, 예, 떨리긴 합니다. 좋은데요? 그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힘이 되어주는 로봇.
그리고 로봇에게 힘을 불어넣는 기술.
야, 저건 진짜 특별하다. 저건 진짜 중요한 거다.
옴니카 코퍼레이션.
저건.
늘 미래를 바라봅니다.
사회는 열광했죠.
<laughs> 네, 저희도 전력으로 달렸습니다. 헌데 방향을 살피는 이는 누구였을까요?
자, 옴니카는 로봇을 똑똑하게 진화시켰고 삶을 편하고 안전하게 만들었어요.
팬케이크? 계란후라이인가?
또 아시다시피 회사는 늘 미래를 바라보죠.
에.
바로 그 미래는 미나 박사였습니다.
테크 인터뷰에서 옴니카 코퍼레이션은 오늘 천재 과학자이자 로봇공학 분야의 탁월한 선지자인 미나 랴오 박사가 차세대 옴닉을 개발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남 봤어요? 미남? 아, 죄송합니다.
옴니카는 수많은 진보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발전할 겁니다. 분명 옴닉은 잘해주었습니다. 우린 잘해왔습니다.
왜 땀 흘리시지? 회사에서 임원분들이 거의 다 범인이죠.
하지만 이젠 불가능을 향해 가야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반신반의했죠.
그치.
랴오 박사는 이 분야에선 전설이었지만 그건 한계를 넘어서도록 요구하는 거였거든요.
그치.
이미 많은 이들이 완벽하다 여겼던 선 너머로요.
부작용이라는데, 그러면 우리 봤죠? 3부에서?
누군가는 멈췄어야 했습니다.
진짜.
그건 과학이 아닌 오만이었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모든 게 최후의 순간에 이르렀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지 아무도 몰랐죠.
당연하지.
<laughs> 그건 작동한 게 아니라
태어났어요. 전쟁 이전의 삶은 가히
지금
경이로웠습니다.
아,
가능성으로 넘쳐났죠.
이거
하지만 그 모든 게 바뀌게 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아, 영웅 진짜 멋있다. 영웅 고르겠습니다. 용도 나와야 되는데. 용은 진짜 기억납니다. 이거는 단편 애니메이션 슈팅스타. 잠시만요. 제가 지금 거의 3시간까지 봤거든요?
어떻게 하지? 다 봐야 되나? 이거 싹 다 보면 5시간 걸릴 것 같은데. 원래 3시간 반? 4시간 전에 끝내려고 했는데 이거 아, 넘겨야 될 거 넘겨야 될 거 했는데 저 눈물 흘려가지고 봐야 될 거 하는데.
오로라는 우리 중에 처음으로 각성했습니다.
어? 이어지네?
그 순간 어땠을지 상상이 되시나요?
좋습니다. 빨리 넘길게요.
창조자들에게 둘러싸여 실험실에서 태어나
아, 맞아.
마침내 깨닫게 되죠. 자신과 같은 이는 그 어디에도 없다고. 진정 혼자란 사실을요.
아. 저 이거 너무 너무 길어질까봐.
자유롭게 살아가게 됐습니다.
좋습니다. 좀 넘겨서
정말 다행이었죠.
죄송해요, 여러분들.
인간이 서로를 어떻게 대하는지도요.
아, 다행이다.
좋은 면은 물론 나쁜 면까지.
방치되고 잊혔습니다.
Oh my god.
그때는 몰랐지만
세계에서 소수의 부대만이 옴닉을 주는 이 침공을 보여준 건 희망이었습니다.
Right. 다 왔구만 이제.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희망만으로 괜찮을지가 관건이었죠.
죄송해요. 죄송해요. 너무 길어질까봐 빨리 넘기겠습니다. 오케이, 좋은데요? 단편 애니메이션 슈팅스타.
오늘도 슈팅스타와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잉? 디바 디바.
오늘은 함께 부산으로 떠나 e스포츠 챔피언에서 에이스 파일럿으로 변신한 디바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업그레이드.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불과 19살에 국민 영웅이 된 디바는 일주일 전에도 목숨을 걸고 귀신 옴닉들에게서 또다시 부산을 지켜냈습니다.
<laughs> 라노라면?
디바와 메카 부대는 약간의 타격을 입었지만 이번에도 멋지게 승리를 일궈냈죠.
아,
지금 디바는 럭셔리한 시간을 보내며 승리를 자축하는 중입니다.
귀엽네.
야, 하나야, 너 나가서 사인이라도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부산의 플렉스에서 VIP 대접을 받으며 다른 슈퍼스타들과 최고급 요리를 마음껏 즐기고 있죠.
어? 친구가 있어?
하지만 디바 인생이 늘 이렇게 화려했던 건 아닙니다.
저게 진짜라면 얼마나 좋을까.
정상에 서기까지 수많은 시련이
야, 다른 애들은 다 휴가 갔는데 우린 뭐야? 나도 럭셔리인가 뭔가 좀 누려볼 수 있잖아, 안 그래?
저거 별거 없어, 대현아. 여기 이런 게 진짜라고.
<laughs>
밤새서 같이 호버바이크 만들던 거 <laughs> 기억나?
<laughs> 네가 부숴먹은 그거?
뭐야, 너 아직도 삐진 거야? 우승했으면 됐지.
그래. 그리고 넌 거의 죽을 뻔했잖아.
나도 콜라 즐겨요.
아, 귀신놈들 잡은 지 얼마나 됐다고. 앞으로 몇 달은 안 나타날 거야. 이제 좀 쉴 때도 됐잖아.
어떡해.
진입할게.
하나도 안 보여!
나 맞았어!
어, 안 돼.
하나야?
지난번에도 간신히 이겼어. 놈들은 우리에게 적응해서 점점 더 강해지고 있고,
아,
우리 부대원들도 우리 나라도 다 나한테 의지하고 있어.
어떡해.
내가 실수라도 해서 한 놈이라도 놓치면 모두
와우.
끝장이야.
극장이래. 와우.
테스트 마저 할게.
혼자서 다 짊어지려 하지 마. 도와달라고 해도 괜찮아.
나 괜찮아. 진짜로.
아, 위에서도 괜찮을 거라 했지만 잠깐, 이건 뭐지?
어?
말도 안 돼.
뭐야?
너무 이르잖아. 아.
뭐야 또 얘 또. 야, 집안에 이러지 말자. 한국이 위험해. 부산이다. Oh my god. 부산을 지켜야 돼.
디바, 교전 개시!
야, 혼자서 어쩌려고!
혼자 산다고? 그러니까 혼자 어쩌라고.
방어 매트릭스 가동!
다 막아줘? Why? 역시. 와우. 힘들었다. 이걸 피해? 장난 아니구만 너희들. 그렇다고 한국의 디바를 무시하지 말라고. 끝까지 따라하는 거 잊지 마. Yes. 오케이. 잠시만. 안돼. 어? 와, 역공을 그냥 어떻게 가야 돼? 어? 아우, 안돼. 맞았어.
진짜 빠르네.
일단 빠져서 지원군을 기다려.
그럴 시간 없어.
너, 네 목숨 위험하다고. 호나야. 다행이다. 한 마리 남았다.
마지막 한 놈이 시내로 가고 있어.
어?
나한테 맡겨.
이거 내가 막아줄게 이거는. 잠시만.
제발.
약해. 피하고 있어, 이걸. 그 어떡해, 아. 너무 강해. 잠시만. 풀어졌다.
아, 이걸 어떻게 막지?
어? 메카? 탈출?
대현아, 나 좀 도와줘.
정말? 알았어. 반응로가 불안정해지고 있어. 이대로 놔두면 그대로 폭발할 거야. 무기 시스템은 꺼졌고 주추진기도 다운됐어.
그래, 반응로 과부하시키는 거야.
냉각 시스템은...
호버바이크처럼.
뭐? 너 미쳤어? 이게 무슨 레이스인 줄 알아?
설마. 나 손 얻었어, 지금.
나도 알아. 근데 그렇게 안 하면 수많은 사람들이 죽을 거야.
알았어.
형아, 너 뭐야, 너.
시간 좀 벌어줘.
우리 지켜줘냈구나. 감동인데? 어? 잠시만.
됐어. 반응로가 과부하됐어. 60초 뒤에 폭발할 거야.
제발.
근데 너무 늦어. 시내로 진입하고 말 거야.
제발, 너까지 죽는다고 너 탈출.
나 하나야?
걱정 마, 대현아. 결승선에서 기다릴게.
제발. 살아야 돼, 디바야? 설마. 와우. 아우, 내가 더 아프다. 추울 텐데. 제발. 살기를. 기도합니다.
하나야. 정신 차려, 하나야.
다행이다.
나 여기 있어. 하나야.
우리 영웅.
아직도 부산은 기습 공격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살아있는 거지?
하지만 디바의 활약으로 사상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오, 다행이다. 인명피해 없대.
군 관계자에 따르면 디바는 놀랍게도 귀신 옴닉을 혼자 막아내고 부상 하나 없이 복귀했다고 합니다.
야,
디바는 현재 승리를 장식하며 포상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야, 귀여워. 왜 귀엽냐, 얘?
다음 뉴스입니다.
아.
이번 휴가 정말 끝내준다.
관계자의 제보에 따르면 전 세계에 흩어졌던 옛
안 그래?
이게 어때서? 맛있는 음식이랑 음료수도 있고
뭐...
친구도 있잖아. 필요할 때 곁에 있어주는 그런 친구.
잠시만, 잠깐만. 아, 반대. 나 이제 이거 반대할게.
그래. <laughs> 그러고 보니 나도 네가 부산 구할 때 한몫했으니까 네가 자주 가는 그 럭셔리한 레스토랑 VIP 리스트에 좀 넣어주면 안 돼?
있지. 너 요즘 홀로 비디오를 너무 많이 본 것 같아.
정하나 이럴 줄 몰랐는데 너 찐친이구나? 알겠어. 또 고르겠습니다, 솔직히. 아직 많이 나왔네.
영혼을 즐기는 법 이런 거죠. 레킹볼의 배경 이야기 한번 보겠습니다. 빨리 넘길게요, 여러분들. 레킹볼 배경 이야기.
해럴드 윈스턴의 일기 1963-4번 8번 실험체에 대하여. 우린 벌써 기지에 넘쳐나는 천재 고릴라들에게 익숙해져 버렸다.
이거 어떻게?
하지만 <laughs> 우리가 해먼드라 부르는 이 놀라운 햄스터는 도무지 적응이 안 된다.
하하, 견주 귀엽다. 햄스터.
유전자 조작으로 좀 덩치가 커졌는데도 걸핏하면 어디론가 사라지기 때문이다.
아, 숨었구나.
이번에도 뭔 수를 썼는지 또 우리를 빠져나갔는데 찾는데 며칠이나 걸렸다.
어?
나가서 뭘 하려고 자꾸 탈출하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다.
찾았네 그래도.
확실한 건 녀석이 놀라운 문제 해결 능력과 환경 적응 능력을 지녔고 자신 앞을 가로막는 시련을 모조리 극복해왔다는 사실이다.
야, 대단하다. 오.
앞으로 이 귀여운 녀석이 뭔 사고를 치고 다닐지 참 기대될 따름이다.
야. 좋습니다. 이게 레킹볼이지. 오버워치. 이건 레고고, 레고 하겠습니다. 빨리 할게요, 여러분들. 너무 길어지니까. 전술?
가보자고. 수지, 네 차례야.
뒤 좀 봐줄래?
아, 당연하지.
더 이상은 못 버텨!
어? 와우. 좋습니다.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넘기겠습니다. 배경 이야기.
선택. 선택이 뭐라고 생각하나? 전쟁고아 3천만 명. 나도 그중 하나였다. 옴닉 전쟁 속에서 우리에게 선택지 따윈 없었지. 살려면 어쩔 수 없어. 훔치지 않으면 굶고 죽이지 않으면 죽으니까 친구뿐이었다.
아, 좋습니다.
그리고 거슬리는 자는 누구든 해쳤다. 시궁창에서 벗어나라는데 누가 손을 내밀면 잡아야지.
어,
그 손이 악마의 것이라도 말이야.
어?
복잡할 것 없어.
여기까지가 내가 나 자신에게 한 거짓말이었다. 사실 내게도 선택지가 있었으니까. 어른이 되니 인정할 수밖에 없더군. 결국 모든 게 내가 비겁했기 때문이란 걸. 생존보다 중요한 게 뭔지 깨닫고 나면 바꿔야 한다, 이 세상을. 난 이제 더 나은 세상을 위해 싸우겠다. 누군가는 총을, 누군가는 붕대를 짚겠지. 자, 이제 네가 고를 차례다.
야이. 오버워치. 이걸로 볼게요. 빨리 고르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솔직히.
말썽이지.
네, 최악이에요.
그래, 우리 도시에 와보니까 어때?
완전 예뻐. 이 성가신 로봇들만 빼면.
<laughs>
그러니
처리한 것 같아.
로봇들을 보내고 있으니까. 난 루시오야. 리우에 온 걸 환영해.
레이어. 브라질 쪽인가? 아니면 죄송해요. 어이. 멋있다. 여기서 보겠습니다. 저 시간이 너무, 너무 많이 지나가지고 솔직히.
우리 팀 좀 봐.
그렇지만은 않은데.
헤이.
부대 이렇게 정면 승부하기엔
너무 커. 좋습니다. 어디서 배경 이야기.
세상은 무서운 곳이야. 심지어 여기 눔바니에서도 우릴 보호할 존재는 필요하지. OR15 방어 로봇을 소개할게. 옴닉 사태 때의 구형 이디나 모델을 완전 새롭게 개조한 거야.
아.
얘들이 우릴 지켜줬어.
아하.
잠시 동안은. 둠피스트가 공격했을 때 난 공항에 있었어. 로봇들은 속수무책이었지.
이거.
모두가 널 포기했지만 난 너에게서 가능성을 봤어.
아.
그래서 내가 나섰어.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하고 마음을 주었지.
<laughs> 대단한데?
새로운 인격 모델 설치 완료. 시스템 재부팅 중. OR15 온라인.
<laughs> 아니, 그런 거 말고 위대한 영웅에겐 진짜 이름이 필요해.
어.
오리사는 어때? 난 널 강하고 용감하게 만들었어.
어.
넌 아직 배울 게 많아. 가끔 사고치고 와서 날 화나게 할지도 모르지. 그래도 난 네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영웅이 될 거라 믿어.
<laughs> 할머니 제가
내 이름은 오리사. 당신을 안전하게 지키겠습니다. 그것이 제가 작동하는 목적입니다.
그냥 가야 되니까. 좋습니다. 그래도 오리사를 하겠습니다.
뭐? 와우. 아, 라이프 위버 배경 이렇게.
그들은 우리에게 통일성을 가르쳤어요.
좋습니다.
사슬의 고리처럼 성공을 위한 공식이 있고 우린 그걸 따라야 한다고요.
아하.
하지만 <laughs> 전 원래부터 뭔가 따르는 걸 즐기진 않았어요. 그래서 전 물러났죠.
에?
그들의 삭막한 정원에서 벗어나 활력이 가득한 더 넓은 세계로요.
와우.
그 경이로운 아름다움을 경험하며 그리고 우리의 세계에 도움이 필요하단 걸 깨달았죠.
야이. 어? 세 명이다.
전 해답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탐구했어요. 열정과 이성, 실패와 인내, 과학과 생명.
오.
이 모든 걸 아우른다면 닿을 수 있어요. 순수하고 생기 어린 진실을.
우와. 에이, 귀여워.
<laughs> 완벽에 얽매일 필요는 없어요. 서로 다른 우리로부터 피어난 연민이 우리의 힘이고 우리를 더욱 성장시키죠.
오. 와. 쩐다.
전 자연과 기술을 아우르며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고
아하.
나아가 세상을 치유하겠어요.
야. 좋습니다. 이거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갈게요. 이 시간이 너무 지나가지고. 이거 오버워치구나. 좋습니다. 잠입 보겠습니다. 좀 넘겨서 볼게요, 여러분들.
최첨단 보안 시스템이라더니. 여유 부릴 시간 없어.
<laughs> 그때 누구 저장했다고 하겠죠?
그쯤 하지.
하, 당연하지.
표적이 현장에 있는 게 확실해?
좋습니다.
어, 있다니까. 됐어, 들어가.
오케이. 리퍼랑 메이커죠? 와우. 개멋있다.
어서 시찰이 끝났으면 좋겠어.
어?
문 열어. 솜브라.
<laughs> 장난하는 거구나. 아, 귀여워.
부탁
됐어, 누가 하는 것도.
자리 잡았어.
갑자기 위도우
솜브라, 표적 도착 시간은?
지금 내려온다.
타이밍 봐라.
볼스카야 회장님, 신형 유도 시스템은 지긋지긋한 옴닉을 파괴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일정은 늦지 않았겠죠. 옴니움이 재차 공격하기 전에 준비를 마쳐야 합니다. 10년 만에 처음 내놓는 신형 로봇.
뭐?
이게 러시아의 미래를 지켜줄 겁니다. 아주 조금만 더.
우. 아, 누구야?
위도우메이커 엄호해. 여기부터는 우리가 맡는다.
저게? 07편 이 순간에 들어왔다. 뭐? 와우. 개쎄 보인다. 어?
솜브라, 여긴 두고 네가 처리해.
맡겨만 둬.
오케이. 던져, 던져, 던져. 그게 순간에 들어가서.
가능하잖아.
와우. 과연. 오이. 에?
모든 대원들 통로 쪽이다. 3층이야.
잠시만, 떨어지고.
솜브라, 상황은?
가는 중이야.
와우, 눈까지네? 멋있다. 다이킹하니까 멋있네.
같이 찾아.
와우.
카티야 볼스카야. 이 자리를 마련하려고 어찌나 고생을 했는지. 렐라한테 죽이진 않을 테니.
응?
사실 경보를 울린 게 바로 나거든.
어?
솜브라, 표적을 확보했.
자, 들어봐.
뭔데?
나쁜 뜻은 없어. 내가 알아낸 걸 보여주려고. 생각해봐. 러시아 사람들이 뭐라고 할까? 옴닉을 막아주는 수호자가 실은 적에게서 기술을 받고 있었다는 걸 알면 러시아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뭘 원하지?
러시아 최고의 권력자. <laughs> 난 항상 그런 친구가 있었으면 했어. 자, 그러니까 이게 온 세상의 홀로비디오에 뜨지 않게 해줄 테니 넌 새 친구를 가끔 도와주는 거야. 어때? 시간 없어, 아미가.
선택의 여지가 없지 않나?
그치.
뭘 하면 되지, 친구?
연락하지.
와우. 순간이동이야.
임무 실패야.